여러분, 2021년 등장 마지막 패치, 크리티컬이랑 상태 이상 면역 마지막인 것 같아서 그냥 만들게 됐습니다. 더 이상의 이제 사천왕의 밸런스 패치는 없을 것 같고 이대로 굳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사천왕을 선택하기 전에 세 가지를 꼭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남들이 좋다, 요게 대세다, 솔직히 그런 거 없어요. 거상에서 약간씩 이제 그 사천왕에서 빠져서 다른 사천왕으로 이동하는 경우는 있어. 사냥터가 나왔다든가 아니면은 좀 새로운 장수나 이런 게 나왔는데 걔랑 시너지가 좋다던가 하는 게 있는데 그게 50에서 100이 되고 100에서 200이 되고 그런 패치는 지금까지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도 없었으니까 이제 일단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제일 최고다. 그럼 이제 그 와중에서도 고려해야 될 거. 1번 자본, 2번 자기 플레이 스타일인데 평소에 나는 게임할 때 아, 난 범위가 좀 넓어야 돼. 나 범위 좁은 거 싫어. 몸 남는 거 절대 못 참아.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폭딜이 좋은지, 아니면 지속딜도 괜찮은지, 아니면 다격수, 다중격수를 사용하고 싶은지, 나는 다클라를 해야 되니까 좀 다클라하기 용이한 사천왕을 할 건지, 그리고 사냥터의 다양성이 자기한테 중요한 사항인지, 그리고 보스몹 위주로 잡고 싶은지, 이런 것들을 고려하시면 되고요. 사실 이거만 하셔도 거의 방향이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나 범위 좀 중요한데? 하면은 다문이랑 증장 자동 탈락이죠. 그러면 이제 광목이랑 지국만 남아요. 그럼 여기에서 아, 나는 딜이 좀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는 게 좋아. 뻘뻘거리는 거 싫어. 그러면은 이제 광목. 나는 그래도 한방 딜 괜찮은 것 같은데? 용 멋있는데? 하면은 지국. 이런 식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게 서버 내 사냥터 유저 수예요. 이게 당연히 시골 서버, 백주, 현청, 해봉 아래 서버는 그다지 고려할 필요가 없는데, 이게 가만 보면은 어떤 서버에는 그 특정 사냥터에 사람이 진짜 많이 몰려있는 경우가 있어. 이거는 약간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현무 서버 있잖아요. 현무 서버 이제 저녁 피크 시간 좀 지나면은 확실히 산미호 태진의 사람 좀 빠지고 그런 거 보여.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할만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백호주랑 주작 서버 보면은 산미호가 도저히 할만하지 않아요. 호선 미랑부터 시작해서 태진, 산미호, 그냥 이 세 라인에 사람이 꽉 차 있어. 그래서 야, 근데 이제 우리 여기 거상 하시는 분들 다 직장인이잖아요. 피크 시간에도 그 지경이고, 그다음 피크 시간 지나도 터질 지경이면은 당연히 별로죠. 아니, 신코도 터지는데, 근데 이제 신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국이 계속 머무르는 사냥터가 아니라 대부분 육성 단계에서 살짝 거쳐가고 그 이후로는 자기 다른 사냥터 떠나거나 물론 계속 신코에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지국 같은 경우에는 사냥터가 되게 다양한 편이라서 신코는 터져도 되지. 신코는 조금만 참으면 되니까. 만약에 신코가 아 진짜 못하겠다 하면은 그 위에는 신장 거미 가도 아휴 그냥 저냥 입에 풀칠할 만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아 나는 백호 서버에서 곧 죽어도 광복해야겠는데 하면은 이분들이랑 이제 경쟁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이제 백호 서버에서 꼭 광복을 해야겠다. 그럼 이거 감안하고 하세요. 지국부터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국의 특징, 화속성이고요. 마적각과 강력한 한방 활용 가지고 있고, 그 다음 범위는 11, 11 그냥 보통입니다. 인식! 인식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에는 캐릭터가 성능보다도 인식으로 먹고 살잖아요. 노조, 버그천왕. 그 다음에 이제 장점, 원클라, 다클라 모두 좋아요. <laughs> 오프숄더라고? 야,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 나는 세 번째, 기본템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확실히. 백호셋이나 화염셋이나 이런 거 전부 다 싼 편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최근 사냥터를 좋게 받고 있어요. 신장 코브라랑 이제 구지모 연속으로 되게 괜찮게 받았는데, 옛날에 이제 악사가인 시절 좀 고통받던 거 생각하면은 확실히 AK에서 좀 신경 쓰고 있다. 단점, 화상 스택, 활용 떨어지는 버그가 서버 상태가 안 좋을 때나 파티 사냥할 때 여전히 있습니다. 막 심한 건 아닌데 한 10판 중에 한 판, 오, 용이 왜 이렇게 떨어지지? 이러는 판이 있다. 그리고 고청검 등장 후 거품이 엄청 껴있었어요. 무슨 프랑제가 110억까지 올라갈 정도로 진짜 특별히 엄청난 상향을 받은 것도 아니고 그 이후로 하향을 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찍었다가 이제 활용 버그? 이렇게 점점점점 떨어지다가 생각보다 별로네. 그래서 쫙 떨어지고 있는. 그래서 이제 고청검이 80억대에서 지금 70억 초반까지 떨어질 정도로 이제 인식 거품이 꺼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패를 쓰는 몬스터한테 좀 취약한 것도 아쉬운 점이죠. 원한신 같은 거 잡을 때, 용 떨어지는 순간에 방패 딱 생겨버리면은 이제 개빡치거든요. 딜이 다 씹혀버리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스킬에 시시기가 부재한 것도 조금 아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문 같은 경우에는 빙결이 있고, 증장은 스턴이 있고, 그다음 광목은 슬로우가 있는데 지국 혼자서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총평을 하자면은 고청검 출시 직후에 이제 부동의 0tier를 유지하다가 고질적인 활용 버그로 인해 하락세를 탔고 버그와 더불어 인식 거품도 빠지며 이전과 같은 인기는 없다. 예전에는 진짜 거의 고청검 출시 전후로는 지국이 인기가 제일 많았죠. 고청검 제일 비싸고.
하지만 이렇게 좀 인식은 좀 그려졌지만 속성을 가리지 않은 무난함과 이러한 장점을 퇴색할 만한 큰 단점이 없어요. 큰 문제가 없어. 그냥 단점이라고 해봤자 그냥 약간 사소한 정도고, 그래서 어딜 내놔도 중간 이상은 하는 무난한 사천왕이다.
사신충님 구독 감사합니다.
풀보텟 아니어도 괜찮냐고요? 네, 괜찮습니다. 네, 요즘에는 풀보텟을 증장 빼고는 안 해도 돼요. 왜냐면은 이제 옛날에는 불의 정령 최상급 이런 것도 없었지만 이제 불의 정급 최상급도 생겼지, 500 뻥튀기 할 수 있지, 그다음 의복에서 100 땡겨올 수 있지, 그다음 항우를 넣어도 되지, 노부츠나를 넣어도 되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방향으로 이 모자란 보텟을 채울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예전에는 부족했던 게 지금은 잔뜩 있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보텟을 연연 안 해도 돼요. 자, 두 번째 다문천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징, 수속성에 이제 아주 딜링 자체가 시원하죠. 바로바로 직딜이라서. 근데 이제 범위가 좁아요. 77이고요. 인식은 이제 범위 노답, 그 다음에 오클라 적폐. 장점, 무기 의존도가 낮아서 무자본이나 저자본분한테 매우 좋고요. 그 다음 두 번째, 교복템 세팅으로도 강력한 딜링을 아주 뽐내고 있죠. 세 번째, 흑귀, 공짜 탱커, 그냥 다문 하나만 있으면은 소환되는 이제 그 탱커 하나로 보스까지 쉽게 잡을 수 있고요. 네 번째로 다문보만 있으면 마나 채울 필요 없으니까 발석거를 안 데리고 다녀도 되고 발석거 클릭 안 해도 되는 아주 그런 좀 편리한 점이 있죠. 다섯 번째로 이제 방수 계산 안 해도 된다. 한마디로 이제 보텟이 낮아도 티가 안 난다. 이제 단점, 심각하게 좁은 범위. 이건 정말 심각한 단점이에요. 이것 때문에 안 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다클라하기에 불편하겠죠. 1번하고 더불어서. 하지만 이거는 1다문 기준이고 다문으로 다클라 하시는 분들 보면은 부클라에도 다문 만들어서 이제 천왕비 껴져가지고 수호공수로 이 보조적인 걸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남는 찌꺼기를 수호공수가 처리하게 두단다던가 그런 식으로. 근데 물론 이제 그렇게 하면은 너무 돈이 많이 들겠죠. 세 번째로 손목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근데 솔직히 다문천왕을 한다고 해서 손목 통증이 생긴다고는 못해. 그러면 나는 지금 이게 오토메일도 아니고요. <laughs> 나는 손목 통증이 없거든. 근데 이제 좀 늙으시면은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다문부랑 흑기에 AIAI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거의 약간 병변 수준으로 애들이 막 흑기는 가운데 소환했는데 이쪽으로 갈까 하다가 저쪽으로 갈까 하다가 다문부도 멈칫 멈칫, 그 다음에 평타 폭 쏘고 그러더니 갑자기 저기로 가가지고 또 평타 폭 쏘고, 다문부가 평타 3대를 맞춰야 마나가 차는데 어리버리 타고 있으니까 아주 그냥 싸대기 마려워요.
그 다음에 이제 총평. 수호공수와 비로 공중까지 가능하며 어떤 컨텐츠건 문제없이 소환이 되지만 좁은 범위 때문에 호불호가 심하게 갈리고요. 범위 관련 버프는 앞으로도 기대하기 힘들어 보이니까, 그리고 대이덕 명왕을 기용해도 이 좁은 범위를 완벽하게 커버칠 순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몬스터를 남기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피해야 되는 사천왕입니다. 현무 키우기요? 아니요, 요즘 현무 키우기 괜찮아요. 그러니까 현무도 현무 시간당 경험치 추격기에서 하면은 한 5억 정도 까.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그냥 그 방식이 존나 답답한 거야. 반사라는 방식이 답답한 거지. 현무 되게 잘 까요. 자, 광목으로 넘어가는데, 광목은 사진 독백으로, 아니 그 독사진 쓰기 좀 그렇더라고요. 맹획이랑 요즘 데이덕이랑 코끼리 기본 옵션으로 깔고 가지 않나요? 근데 안식게도 코끼리는 이런 일러스트, 전신 일러스트가 없어가지고 코끼리 사진은 못 구해왔고요. 자, 이제 광목 특징. 풍속성이고요. 빠르고 넓은 딜. 그리고 이제 범위도 엄청 넓죠. 15, 15. 인식. 다격수 매맞충. 자, 장점. 사냥터가 상대의 경험치 둘 다 좋습니다. 산미호 지금 몇 년째 헤쳐먹고 있는 겁니까? 그 다음 원클라, 다클라 모두 좋고요. 각성 아르주나라는 사기적인 타적각도 혼자 갖고 있고 그냥 상태 이상 면역이죠. 단점, 사거리가 짧아요. 그리고 다격수 허벤져스가 좀 양날의 검 같은 게, 이게 쓰면은 너무 좋지. 쓰면 너무 좋은데 무조건 얘네들을 다 세팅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 그런 것도 생겼어요. 자본이 부담스럽죠. 아니, 다른 사천왕은 굳이 그냥 아이라바타까지만 해도 이제 기대치가 80이면 80의 성능을 내는데, 광목은 아이라바타에서 멈추지 않고 그거 아이라바타 있어봤자 50이야. 왜 맹획으로 20 채우고, 데이독으로 20 채우고, 아르주나를 10 채우고, 이런 부담감이 너무 커졌다. 기대치가 너무 높다. 근데 물론 이제 무신끼면 괜찮지 않냐고요? 무신껴도 좀 불쾌하더라고요. 다 먹고 있는 게. 그럼 이제 단일 격수 기준으로는 여전히 사냥터가 좀 한정적이죠. 템이 아무리 좋아도 내속성 사냥터에서 벗어나기 힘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불호 갈리는 외형과 비싼 템값인데, 이게 외형이 이쁜 거는 솔직히 장점에 넣기 좀 그래. 근데 이렇게 배불뚝이인 거는 호불호가 이거는 문제 있는 거야. 나는 광목천왕이 왜 배불뚝이로 나왔는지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차라리 그냥 무난한 체형이었다면은 <laughs> 적당히 인기 있었을 텐데, 아니면은 이 지금 허벤져스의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한 배불뚝이를 일부러 만들어서 좀 사람들이 안 하게 만든 건지.
자, 아무튼 총평! 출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하락세를 탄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맹획과 아이라바타 출시 이후 허벤져스라고 이제 허영 격수들이 묶이면서 더더욱 입지가 굳어졌죠. 특히 이제 허벤져스에 들어가는 격수들은 어디 하나 딸리는 게 없어 진짜. 맹획 존나 세. 코끼리 뭐 딜러로서는 그냥 그런데 뭐 일단 딜러 뭐 스턴도 달려있고 나쁘지 않아. 게다가 파동 써야 되니까 무조건 만들어야 되는 애고. 그냥 뭐 데이덕? 데이덕은 좀 애매하긴 하지만 뭐 쓰기 편하니까 일자 스킬 탈출했으니까 좋지. 그 다음에 이제 하지만 이게 좋지. 이게 참, 애 좋고 성능도 쩔고 모이면은 더 세고. 근데 이게 너무 부담이 심해요. 이 정도, 그러니까 이게 꼭 이렇게 안 해도 되거든? 근데 사람들이 뭐 하나 좋다고 하면은 모든 거를 거기에 맞춰요, 초점을. 원래 광목 단일도 좋은데 허벤져스? 개사기지 이러다 보니까 허벤져스 해야 되나? 아니 이걸 어느 세월에 하지? 이러면서 존나 부담스러워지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성격수가 동시에 다루는 게 솔직히 일반적인 컨트롤로는 되게 피곤하고 게임 오래 못해요. 아유, 왜 얼굴이 가려지지? 아유, 진짜 교묘하게 얼굴. <laughs> 야, 어떻게 이 채팅창 딱 이목구비만 가리냐? 진짜 절묘하다, 절묘해. 여기 증장천왕이고요. 아, 내속성, 공중격수, 보통범위 99예요. 아, 인식은 개소증장차고요. 아, 텐션이 다르다고? 알았어, 알았어. 자, 장점! 사냥터가 상제 경험치 둘 다 좋은데다가 레어 아이템까지 있어요. 수령, 연못 이무기, 건달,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아주 그냥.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뭐 클릭전쟁 면역이고요. 다른 사천왕에게 없는 크리티컬 뽕맛. 그냥 최근 버프로 상태 이상 면역 생겼고 투자한 만큼 남들과 다른 강력함이 확 느껴집니다. 일단은 막 다문이나 지국 이런 거는 막 진짜 어마어마하게 돈을 처박지 않은 이상, 아, 이게 세졌나? 뭐 진짜 템 몇 부위 바꾸는 걸로는 별로 체감이 안 되는데 증장은 확확 달라져요. 돈 처박은 만큼 진짜 세졌다. 와, 이제 좀 할만하다. 이런 식으로. <laughs> 자, 단점. 느린 시전 속도와 알 수 없는 답답함. 아니, 뭔가 얘가 이 활 쏘고 있는 거 보면은 이 내면의 분노가 끌어올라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냥 아니 뭐 당연히 쉬운 사냥터에서는 좀 별로 그런 느낌 없는데 수룡 8초 컷이라고요? 야, 언제까지 수룡만 잡을래 진짜. 왜 이렇게, 아니, 증장하는 사람들은 보살인가 봐. 아니, 수룡 몇 년째 잡는 거예요, 진짜. 야, 다른 사천왕 지금 굳이 뭐 오색가루 캐면서 꿀 지금 거의 뭐 이빨 썩도록 빨고 있는데 혼자 수룡 잡으면서, 아, 수룡 8초 컷인데요? 야, 진짜 보살이다, 보살. 야, 난 줘도 안 가, 수룡 <laughs> 이제. 안 지겨우세요? 건달바 세보다 20초라고요? 저기요, 선생님, 광전사님, 그게 정상이에요. 저기요, 그게 정상이에요. 호응동자 20초 컷 나온다 하면 웃어요. 다문천왕. 호응동자, 그 다음 바유의 혼, 건달바, 얘네들 같은 라인 아니에요? 야, 다문천왕 호응동자로 따지면은 20초 컷 존나 느린 거야. 아니, 야, 왜 증장만 하면은 이렇게 갑자기 다 어디서 발작 버튼 튀어나오는 거야? 아니, 하지 말까? 아니, 다른 사천왕 할 때는 아니, 씨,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왜 증장만 하면은 갑자기 막 한 줄 한 줄 다 반박해요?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광목할 때는 왜 반박 안 했어요? 사거리 짧다. 그렇게 하면은, 칭지 있으면 되는데요? 이런 사람 한 명도 없었는데. 왜 이거 증장은 한마디 한마디 다 막, 발작 버튼 눌린 것만 다 튀어나오는 거야? 평가를 할 수가 없잖아, 이러면. 무슨 명치를 까요, 님들. 야, 아직 단점 한 줄밖에 안 했어. 벌써 이렇게, 난리 나면 어떡해. 내가 언제 명치를 깠다고. 이거 지금 남은 네 줄 얘기하면은 뭐 사지 다 자르는 거예요. <laughs> 자, 두 번째 줄 읽는다. 준비해. 명치 가져 올려. 1부터 210까지 육성 구간이 매우 고되다. <laughs> 자, 이거 뭐 설마 뭐 아니 클라에 있는 다문이랑 주먹으로 짤강 매기면 되는데요. 이러는 거 아니지? 야, 저기요 님들, 제가 등장 키울 때 클라에 있는 수호공수랑 주몽으로 얘 데모쇼에서 진짜 꾸역꾸역 키웠는데요. 진짜 모니터 부술 뻔했거든요. 200까지 하는데도. 자, 세 번째 단점 읽겠습니다. 민첩 천당 크리티컬 2%라는 버프를 받았지만 그만큼 템에 대한 부담감이 가중됐습니다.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데요. 이제 내가 투자한 만큼 크리티컬을 올릴 수 있는 게 장점이기는 한데, 문제는 이러면은 저중자본 유저들은 이 버프의 효과를 거의, 거의 이제 느끼지도 못하고 앞으로 세팅할 템 부담감도 커집니다. 왜냐면 증장템뿐만 아니라 이러면은 이제 인첩을 이전해주는 혼돈이나 군다리템도 좋아야 된다는 뜻이거든.
사냥터 올리기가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자속성 사냥터 외에는 갈 곳이 없어요. 님들 증장으로 범자석판 캐는 사람 봤어요? <laughs> 증장으로 다른 사냥터에 있는 거 보신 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흉수 의존도가 높아서 기본 세팅값이 비쌉니다. 님들 제가 증장할 때 혼돈 상태로 올렸거든요. 진짜 각혼돈 빨리 할걸. 진짜 많이 후회했어요. 이게 이전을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너무 커가지고 다른 사천왕은 이전율이 낮은데 얘는 혼자 이전율이 35%야. 근데 이게 AK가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증장을 설계했는지 뭔지 몰라도 아니 이게 이러다 보니까 각 혼돈이나 혼돈 없으면 완전 개병신이에요. 그냥 해보신 분들은 알 거야. 이전 없이 한 사람들. 다른 사천왕은 야 누가 초반부터 흉수를 깔고 가. 다른 사천왕 다 맨땅에 시작해도 다 그냥 중간급은 하는데 얘는 혼자서 흉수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 이제 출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상승세를 탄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버프 패치로 상승세 공기를 살짝 맡았는데 사람들이 어우 씨발 아우 똥냄새 하고 이제 다시 원래 위치를 찾아가고 있고요. 이게 크리티컬 버프랑 상태 이상 면역 버프가 다 좋아. 다 좋은데 이 고질적인 증상의 문제를 고치지 못했어. 그리고 이제 육성이 너무 고되고 세팅값도 그만큼 비싼 편이라 호불호가 심하게 갈려요. 또 여기에서 이제 남들이 힘들다, 아유 괴롭다 하니까 인식도 더 나빠지고. 그리고 사냥터도, 아니 사냥터는 좀 나중에 얘기할게요. 그리고 이제 근데 이런 단점들이 있는데 제대로 세팅하고 만렙 찍으면은 확실히 좀 다른 재미가 있어. 크리티컬 터질 때마다 기분 좋아요. 그리고 주 사냥터가 상세도 기본적으로 아주 좋고 레어 아이템도 섞여 있어가지고 사냥터만 놓고 보면은 부동의 0tier입니다. 증장이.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증장하는 거죠. 오클 증장 비율이 너무 엄청 높던데 사냥터가 높아서 그런가요? <gasps> 오클하는 사람 증장 비율이 높다고요? 에? 건달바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다고요? 여기에 반도 없을걸? 이거 일부예요. 참고로 여기 옆방도 또 있습니다. 님들 이거 사진 일부고요. 옆방 또 있어요. 님들 오클라는 당연히 빼고 얘기하는 거죠. 그게 한두 푼 드는 겁니까? 모두가 세팅할 수 있는, 나는 그냥 건달바 그런 거 다 그냥 제끼고 평범한 세팅 기준, 군다리와 야차 이 정도 딱 갖춘 기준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건달마는 사주몽이 잡는 거야. <laughs> 님들은 저 증장하겠습니다 하면 AK가 사주몽 지원! 이렇게 하는 겁니까?